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형식, 박보영과의 열애설 직접 해명. 오해할 만했지만 사실 아냐. 배우 박형식이 최근 불거진 박보영과의 열애설에 대해 직접 입을 열었다. 25일 유튜브 채널 싱글즈 매거진에는 박형식이 말하는 열애설의 진실이라는 제목의 인터뷰 영상이 공개됐다. 이 자리에서 박형식은 자신의 애정 표현 스타일과 함께 박보영과의 관계를 둘러싼 소문을 해명했다. 애정 표현이 익숙해. 집안 분위기 덕분. 박형식은 자신이 애정 표현에 익숙한 이유에 대해 집안 자체가 애정 표현이 많다. 아버지께서도 출근하시기 전에 항상 아들들 사랑해라고 말씀하셨다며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자연스럽게 애정 표현을 많이 하게 됐다고 말했다. 그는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 촬영 당시를 회상하며 카메라 감독님들이 둘이 의심스러운데 라는 말을 한 적도 있었다고 전했다. 박보영을 향한 자연스러운 애정 표현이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는 것이다. 속눈썹 사건은 단순한 오해. 최근의 열애설은 지난해 10월 유방암 인식 향상 자선 캠페인 행사에서 촉발됐다. 행사 중 박보영이 박형식의 얼굴에 떨어진 속눈썹을 떼어주는 모습이 포착되며 화제가 됐다. 이에 대해 박형식은 당시 누나가 옆에서 형식아 속눈썹이 얼굴에 붙어있다며 떼어줬다. 그 장면이 편집돼 열애설로 보였던 것 같다고 설명하며 열애설을 부인했다. 그는 오해할 만한 상황이었지만 전혀 그런 관계는 아니다라며 선을 그었다. 행복은 사랑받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박형식은 인터뷰를 마무리하며 요즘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라며 사랑받기를 갈구하는 애정 결핍적인 너스레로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박형식과 박보영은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이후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